은행에서 배웠을 때는 기존의 큰 조직 안에서의 그런 매니지먼트였던 거고, 직원 10명 미만의 직원들하고의 그런 매니지먼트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이제 제한된 인력, 그다음 리소스를 가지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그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대표가 계속 고민하고 다 의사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더 많은 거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교과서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 각자의 업무나 회사의 특성에 따라서 어떻게 반영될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주시고, 저희들이 그걸 고민하고 대표로서 직접, 그리고 그걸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 돌아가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피드백을 주고받은 과정에서 이제 내재화가 되면서 훨씬 좋은 성과가 났던 것 같아요. 네, 저는 한국 디지털 에셋의 조진석 대표고요. KB국민은행에서 28년 근무했고, 정보보호장도 했었고, 디지털 신사업 총괄도 했었고, 그런 거에 기반이 돼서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코다를 설립하고 제가 합류해서 대표로 하고 있습니다. 코다는 지금 가상자산 사업자고요. 정부에 신고된, 보통 분들은 업비트나 같은 거래소를 많이 알고 있는데, 저희는 법인들이 가상자산을 안전하게 보관 관리하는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현재는 좀 생소하지만 법인들 시장에서는 그 의미 있는 사업을 좀 하고 있고, 기관들이 이런 블록체인 씬에 진출할 때 반드시 필요한 인프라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은행은 아시다시피 은행법에 의해서 업무들이 지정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러한 신사업에 대해서 감독당국 협의를 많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 당시의 분위기는 블록체인이 제도권에서 하기엔 좀 안 된다는 그 결정을 받아서 할 수 없이 이 custody 업무를 하기 위해서 코다를 설립한 거고, 이쪽 블록체인이 2017년, 18년도에서 계속 부정시하고 있지만, 저는 이 블록체인 시장이 향후에는 전통 금융시장의 서비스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제 custody 업무에 집중하고자 코다 설립하고 합류했습니다. 뭐 은행에 있을 때는 그렇게 심각하게 조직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다 정해져 있어요. TO가. 그 범위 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벤처는 제한된 인력, 그다음 리소스를 가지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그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대표가 계속 고민하고 상황에 맞춰서 시기적절하게 배분을 해야 되는데 그걸 대표가 결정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성공하거나 실패할 책임도 대표가 다 있기 때문에 책임감이 엄청 해요. 그 대신에 보상이나 보람도 더 크죠. 은행에서 배웠을 때는 기존의 큰 조직 안에서의 그런 매니지먼트였던 거고, 직원 10명 미만의 직원들하고의 그런 매니지먼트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이제 그걸 좀 자각을 했고, 왜냐하면 직원 구성도 다르고 그 채용하는 그 조건도 다 다르고, 그래서 그런 새롭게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은행에서 다양한 교육을 받으니까 리더십 관련 매니지먼트, 또 인재 육성, 뭐 인사관리 뭐 이런 거 교육을 쭉 받으니까 그냥 개념적으로 교과서적인 느낌은 다 알죠. 근데 그걸로 끝난 거죠, 이제. 근데 여기서는 배우면서 그냥 교과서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 실제 각자의 업무나 회사의 특성에 따라서 어떻게 반영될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주시고, 저희들이 그걸 고민하고 대표로서 직접, 그리고 그걸 고민만 하는 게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역량도 대표들이 다 갖고 있잖아요. 회사에 돌아가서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번 전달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은 과정에서 이제 내재화가 되면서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났던 것 같아요. 처음에 alignment 측면은 별 생각은 처음에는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뭐 사업 구상서부터 그 회사 설립까지 제가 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따라올 줄 알았는데 일은 열심히 하지만 생각하는 방향이 저하고 너무 다른 거죠. 목적의식을 갖고 같은 방향을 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각자 방향으로 가려고 했던 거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몰랐죠. 은행에서는 alignment가 필요 없어요. 연초에 되면 목표들이 다 내려오니까 업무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확실한데, 벤처는 사실은 업무부터 명확하게 세분하게 업무 부장하기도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계속 변화하는 업무들이 많아서. 기존에는 제가 목표를 정했죠, 비전도. 근데 그냥 제가 다 정했고 <laughs> 그거에 대해 상세 설명을 하지 않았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나와 있던 숫자고 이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었는데, 요번에 하면서 제가 한 A4 한 페이지 반 하면서 쭉 배경서부터 설명하고, 그래서 이런 숫자가 나왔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역할을 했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alignment가 좀 어려웠는데 이번 교육 과정을 통해서 많이 정립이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대치. 은행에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어려웠던 게 평가 부분이에요. 시험을 볼 수도 없는 거고 업무가 다 틀리니까. 현재까지는 저도 똑같이 회사 성과에 맞춰서 그냥 10%, 20% 이렇게 드릴 수밖에 없었고, 평가를 잘 못했던 게 기대치, 각각에 대한 기대치 부분이 설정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그랬고, 작년 12월부터는 각각 그 우리 직원들에 대한 기대치를 다 제가 작성을 하고 그래서 피드백 받으면서 다 셋업이 됐어요. 올 연말에 가서는 그 기대치에 따라서 성과가 나올 수 있잖아요. 합리적으로 서로 보니까 이걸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어서 기억에 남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400, 500명씩 채용하다 보니까 제가 면접관도 했지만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우수 인력 들어오고 그냥 채용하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벤처는 한두 명 뽑았는데 그 뽑은 직원을 뭐 6개월 기다리고 1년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 바로 채용하자마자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친구들 뽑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람인이나 뭐 이런 데도 공고했는데 그렇게 우수 인력이 안 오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교육받으면서 봤더니 그 요건도 잘못 줬던 거고 저희가 생각하는 인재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없었던 거죠. 네, 그래서 채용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뭐 교육 과정에서 배운 게 발품을 팔아라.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만났던 기업들이나 뭐 개발자라든지 직접 쫓아다니면서 제가 꼭 필요한 사람을 제가 먼저 가서 얘기를 한 거죠. 뭐 CTO가 제일 어려움이 많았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 custody 업무가 고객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건데, 안전하게 보관해서는 관리 체계도 중요하지만 그 개발 측면에서의 안정성도 중요하거든요. 그럼 CTO가 그 개발에 관한 많은 권한을 갖고 있는데 CTO가 혹시 나쁜 마음을 먹으면 아무리 관리 체계가 잘 돼 있어도 통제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실력 플러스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뽑았는데 그 부분은 제가 이런 발품을 팔면서 그런 분을 영입하게 되었고 지금 뭐 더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KODA의 비전과 목표는 명확하거든요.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뭐 신뢰를 받고 인정을 받고 있는데 사실 그 블록체인의 특성상 탈중앙화돼 있어서 전 세계가 사실은 국경 없이 연결이 되는 시스템에서 저희 서비스도 글로벌 기준으로 10대 안에 드는 그런 custody 사업자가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단순하게 수탁 서비스만 하고 있는데 staking이라든지 운영이라든지 OTC라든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것. 근데 이 부분은 다 규제를 산업이기 때문에 이제 감독당국하고 소통하면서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글로벌 10대 안에 드는 custody 회사를 만드는 게 저희 목표이자 비전입니다. 저는 이런 창업하는 벤처 CEO들한테 되게 존경스러움이 있어요. 이게 쉽지 않잖아요, 창업한다는 게. 근데 그 친구들의 그 어려운 점을 이해되는 게 조직 생활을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대학생일 때 좋은 아이디어 내고 뭐 친구들끼리 거의 창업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그 조직이나 관리 체계를 전혀 안 배웠는데 끌고 와서 그 정도 있다는 건 성공한 건데, 근데 거기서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마인드보다 조직 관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매니지먼트. 내가 창업자이기 때문에 내가 다 할 수 있다. 사실 근데 사람을 관리하는 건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그걸 인정을 먼저 해야 돼. 매니지먼트는 어떤 코칭이든 좀 배워서 그 마음을 열고 직원을 다가거나 아니면 무슨 교육을 받으면서 자극을 받고 그런 조금 관리된 과정을 통해서 체계화해야지. 그렇지 않고 그냥 자기가 오너니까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아무리 사업이 잘 돼도 구성원들 간의 그 아까 alignment 수준이 소통이 안 되면 저는 크게 성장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본인이 열린 마음으로 계속 배우려고 하고 이런 마인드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